삶의 질을 높이기 위하여 양질의 진료로서 질병으로 고통받는 이들을 낫게 하고 심리적, 정신적 및 영적인 안정과 평화를 찾도록 도와주며 최선의 예방 및 재활에.
다음은 장기근속자 표창입니다. 먼저 장기근속자 한 분 한 분 호명 다 한 후에 그 병원장님 단상으로 모시고 시상 근속상입니다. 표창장 간호부 이애자. 귀하는 본 병원에 삼십 년간 근속하면서 투철한 사명감과 책임. 이난경 위원님은 그 병원 간호사회에서 주관하는 승진 수간호사 업무 능력 향상 과정 연수를 다녀오시게 됩니다. 병원장님 수혜증서 전달, 전달 부탁드립니다.
만성 폐쇄성 폐질환, 천식, 마취, 폐암, 대장암, 뇌졸중 등 각종 적정성 평가에서 높은 점수로 모두 일 등급을 받아서 우리 파티마 병원이 자랑스러운 파티마, 또 환자 중심 스마트 파티마를 만들어 가도록 우리 모두의 힘과 마음을 모으도록 합시다.
다루는 우리는 의료원에서 지역 거점 병원으로서의 의무와 역할을 다합시다. 지금은 힘들지만 변화하는 미래 환경에 대해서도 우리는 병원 비전인 환자 중심 스마트처럼 또 최우선처럼 환자 중심으로 진료를 하고 지역 주민에게 친절하게 다가설 수 있는 병원이 되도록 만들어 갑시다. 앞으로 지속적으로.
자비로우신 주님, 이 자리에 모인 모두와 우리 직원 모두, 그리고 우리와 함께하는 환자와 보호자들에게 당신의 풍성한 은총을 내려.